안녕하세요. 저는 다국어하는 카페 채널을 운영하는 김박사입니다. Hello, I'm Dr. Kim, f o u n d of m u l t i r i n g u l Cafe Channel. 봉제시도떠김 이들의장 카페 멀티언글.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다국어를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배우실 언어는 네이버 글로벌 회화에서 오늘은 한영프, 즉 한국어와 영어와 프랑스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배우실 내용은 1장 기본 표현에서 다시 4-3강 감사선물에 관련된 문장들이 되겠습니다. 그럼 4-3강 감사선물에 관련된 문장들을 영어와 프랑스어의 원음인의 발음을 먼저 순서대로 듣겠습니다. 네, 그럼 먼저 영어부터 듣겠습니다. 문장 작은 성의예요. It's just a small token of my appreciation. 축하 선물을 가져왔어요. I brought a gift for you. 이거 제게 필요했던 거예요. It's just what I needed. 멋진 선물 고마워요. Thank you for the wonderful gift. 어마지만 받을 수 없어요. Thank you, but I cannot accept this. 어쩔 끝없지만 받아주세요. It's small, but please accept this gift. 당신에게 드리는 선물이에요. It's a present for you. 당신이 좋아하니 기뻐요. I'm happy that you like it. 갖고 갖고 싶었던 물건이에요. It's just what I wanted. 선물이에요 This is a gift for you. 축하 선물이에요 This is a present for you. 필요했던 물건이에요 It's just what I needed. 대화 선물 고마워요 Thank you for the gift. 약속하지만 받아주세요 Here's a little something for you. 좋은 선물 감사합니다 Thank you. What a wonderful gift. 네, 이번에는 프랑스어를 듣겠습니다. 당근 승이에요. Je l'ai fait dans une bonne intention. 축하 선물을 가져왔어요. J'ai apporté un cadeau pour vous féliciter. 이거 제게 필요했던 거예요. J'en avais besoin. 멋진 선물 고마워요. Merci pour ce super cadeau. Je vous remercie beaucoup, mais je ne peux pas l'accepter. Ce n'est pas grand-chose, mais veuillez accepter ce cadeau. C'est un cadeau pour vous. Je suis heureux que cela vous plaise. C'est ce que je voulais. C'est un cadeau pour vous. Tout c'est un cadeau pour vous féliciter. C'est ce dont j'avais besoin. 대화, Merci de votre cadeau. Ce n'est pas grand chose, mais veuillez l'accepter. Merci pour ce beau cadeau. 네잘 들으셨습니까? 네 그럼 문장을 보기 전에 먼저 문법적인 용어와 어순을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S는 subject 주어로 쓰는 이가입니다. V는 verb 동사로 쓰몸하다 이다이고 O는 object 목적으로 서을를 어, 직접 목적어 do이고 몸에게는 간접 목적이 io입니다. C는 complement 보어로서 주어를 보충 설명해 주는 주격 보어는 S C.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 극보어는 오시입니다. 한국어의 어수는 주어, 목적어, 동사이고 영어와 프랑스의 어수는 주어, 동사, 목적어의 어수이 되겠습니다. 그럼 문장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승이에요. 한국어에서는 주어가 생략이 되었습니다. 에요가 동사 V이고 작은 승이가 주격보어 s C, 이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작은 승이에요 되겠습니다. 영어로 보시면은 it's just a small token of my appreciation. it's 주 S가 되고 i s 가 동사 V 그리고 a small token of my appreciation 주격 보에서 C 되겠습니다. 그래서 직역하면 그것은 단순한 단지 a small token my appreciation my appreciation 제의 감사의 a small token 즉 조그만한 표시입니다. 즉, 작은 승이에요 되겠습니다. 프랑스어 보시면 젤 e 페 e f 본앙 s 시 o 자, 제가주어가 되고, 에페가 동사 V, l 가 목적 어 삼형식이 되겠습니다. 어, 직역을 하면, 저, 저는, l 그것을, win 어, bon 좋은 의도로 에페 했습니다. 그러니까, 젤페본 방등시용, 즉 작은 승예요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다음 축하 선물을 가져왔어요. 자, 여기서 또 마찬가지로 한 곳에는 주어가 생략이 되었습니다. 가져왔어요가 동사 v 가 되고 축하 선물을 목적어. 그래서 삼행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축하 선물을 가져왔어요 되겠습니다. 다음 영어로 보시면은 I brought a gift for you. 자, I가 주 S가 되고 brought. 동사 V a gift가 직접 목적어 do 그리고 U가 간접 목적어 io 즉 간접 목적어 U와 a gift의 직접 목적어 어, 위치가 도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치사 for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I 저는 for you 당신에게 a gift 주가 선물을 brought 가져왔어요 되겠습니다. 다음 프랑스어시면은 제 아포르테 엔가도 부부 펠리시떼 즉, 제가주에스가 되고 에 아포르테 동사 V 엔가도 그리고 어, 목적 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부부 펠리시떼에서 펠리스테. 펠리시떼가 동사 V1이 되고 부가 O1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 저는 엔가도 즉, 선물을 에아르테 가지고 왔습니다. 어떤 선물이냐니까 부부 펠리시테, 즉, 당신을 축하하는. 그래서, 엔까도 부부 펠리시테 축하 선물을 저, 저는 에아르테 가져왔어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거 제게 필요했던 거예요. 자, 이거 주어 S가 되고, 에어가 동사 V. 제게 필요했던 거주격보어에서 C. 이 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제게 필요했던 거예요. 되겠습니다. 영어를 보시면은 it's just what I needed. 자 it 주 S가 되고 is가 동사 V 그리고 what I needed 주격보에서 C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I가 S1, needed가 V1, w a 이 o1 삼형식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이 형식입니다. It's it 즉 이것은 just 바로 I 제가 needed 필요했던 what. 것이에요 되겠습니다. 그래서 i t just what I needed. 이거 제게 필요했던 거예요 되겠습니다. 프랑스로 어 보시면은 the Abe b o r n 제가 주 S가 되고 Abe b o r j u n 동사 V, on이 목적어 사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 그래서 저", 저 저는 on 즉 이것이 Abe b o r j u n 필요해요. 그래서 이거 제게 필요했던 거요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난 멋진 선물 고마워요. 자, 드리면은, 어, thank you for the t h a n k you for the wonderful gift. 즉, h a n k o u Thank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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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c a n k o u Thank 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 h a n o u Thank a n k a u t h a o u Thank a n k a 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 h a n 받을 수 없어요.가 동사 v 고 주어가 주어와 목적어가 생략이 되었습니다. 삼행식입니다삼행식이지만 주어가 즉나는이라는 아이, 영의 아이 그리고 목적어 선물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삼형식으로서 고맙지만 받을 수 없어요 되겠습니다. 영어로 보시면은 thank you but I cannot accept this. 자, I가 주 S가 되고 cannot accept 동사 V. This가 목적어 삼행식이죠. 그래서 땡큐, 고맙지, 고맙습니다. But, 그러나, 하지만 I, 저는, this, 이것을 cannot accept. 받을 수가 없습니다. 즉, 받을 수 없어요 되겠습니다. 프랑스를 보시면 Je vous remercie beaucoup. Mais je ne p e u pas l'accepter. 제가 주 S가 되고 Je me remercie 동사 V. 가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3행식이죠 그리고 매즈, 주가 다시, 제가 주 에스, 넙페파, 동사 위이 악셉트까지 동사 위르가 목적어 3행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부 허메스 보코, 제가 당신에게 매우 감사합니다. 저 고맙지만, 네, 그러나, 저는 러, 그것을 넙페파, 악셉트 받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받을 수가 없어요. 되겠습니다. 보잘것 없지만 받아 주세요. 자 여기서는 또 명령문이죠. 받아 주세요. 동사 v 그리고 목적어가 생략되었습니다. 삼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잘것 없지만 받아 주세요. 되겠습니다. 영어로 보시면은 it's small but please accept this gift. 자 it's 주어가 되고 이 s 가 동사 v small이 주격 보였었시 이 형식이죠. 그리고 Uh, accept 동사 v this gift 목적으로 상식식 되겠습니다. It's small 보잘 것 없습니다. 아주 작습니다. 보잘 것 없지만 but 그러나 please accept this gift 이 선물을 받아주세요 되겠습니다. 다음 프랑스 보시면은 neuf a r g e n shoes w v e h accept this cade. s가 주 s가 되고 neuf 네 동사 v a r g n shoes가 주격보에서 c 이 형식이죠. 그리고 왜의 악셉테 동사 부위가 되고 스카드가 목적어 삼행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스 어, 그것은 네빠 긍쇼즈 즉뭐큰 것이 아닙니다. 대단한 것이 아닌 것이 대단한 것이 아닙니다. 즉 보잘 것 없지만 메 그러나 어, 스카드그 선물을 왜의 악셉테 받아주세요 되겠습니다. 그다음 당신에게 드리는 선물이에요. 또 주어가 생략이 되었습니다. 이에요가 동사 v, 당신에게 드리는 선물 주격 보여서 시이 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신에게 드리는 선물이에요 되겠습니다. 영어로 보시면은 it's a present for you. 즉, it's 주 s가 되고 이 s 가 동사 v, a present 주격 보여서 시이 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i t 그것은 for you. 즉 당신에게 드리는 a present 선물이에요 되겠습니다. 프랑스로 보시면은 쎄 덱까도 부허부 자 쎄가 주서가 되고 애 동사 부의 앵까도 이 아가 주격 보에서었지이 형식이죠 그래서 쎄즉 이것은 부허부 즉 당신에게 드리는 앵까도 즉 선물이에요 되겠습니다 다음 당신이 좋아하니 기뻐요 자 당신이 좋아하니 기뻐요 바로 의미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고, 문명을 가지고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당신이 좋아하니 기뻐요. 영어로 보시면 I'm happy that you like it. 자, I가 주 S가 되고, M 동사 V, happy가 주격보에서 C. 다시 이 that 이가 종속절이죠. You가 S1, like가 V1, it O1. 즉 삼형식이 되겠습니다. 종속절은 그래서 you 당신을 like it 그것을 좋아하니 I'm happy 저는 기뻐요. 즉 당신이 좋아하니 기뻐요 되겠습니다. 다음 프랑스를 보시면은 Josué의 그 슬라브 플레이즈. 자 영어와 문양이 유사하죠. 자 제가 주에세가 되고 시 동사 V l 의주 m 보 a p 시 이형식이고 다시 종속절은 슬라 즉, 주어 s1, 플레이즈, 동사 v1, 부가 목적 5원 3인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슬라, 그것이 부, 당신을 플레이즈, 즉, 기쁘게 하니, 즉, 결국은 슬라부 플레이즈, 즉, 당신이 좋아하니, 저 시제렉, 저는 기뻐요, 되겠습니다. 갖고 싶었던 물건이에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어가 생략되었습니다. 이에요가 동사 v가 되고 갖고 싶었던 물건이 주격보 sc 이 형식이죠. 주어가 생략되었지만 이 형식입니다. 그래서 갖고 싶었던 물건이에요 되겠습니다. 영어를 보시면 은 it's just what I wanted. it's 주 s가 되고 it's 동사 v 그 다음 what I wanted가 주격보 sc 절이죠. 그러다가 'I'가 's' 1 'wanted'가 'v' 1 'was'이 'o' 1 즉, 삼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그것은 just 바로 'I' 제가 wanted 원했던 것, 즉 갖고 싶었던 물건이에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어, 프랑스 보시면 영어와 문이 같습니다. 'Cesque j u b l 스가 주 에스가 되고 에 동사 부가 되고 스커즈 물레가 주격보에서 시이 형식이죠. 그리고 다시 제가 주 에스 원 물레가 부이 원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되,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스 그것은 바로 저 제가 물레 원했던 스커 즉 물건 즉 물건이에요. 그래서 스 그것은 바로 스커즈 어, 물레. 제가 원했던 물건, 즉 갖고 싶었던 물건이에요 되겠습니다. 그다음 선물이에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어가 생략되었습니다. 이에요가 동사 V가 되고 어, 선물이 주격보에서 C 이 형식이죠. 그래서 선물이에요 되겠습니다. 영어로 보시면은 This is a gift for you. 자, this가 주 S가 되고 i s 가 동사 V, a 어, gift h e r 가 주격보에서 C 이 형식이죠. 그래서 this 이것은 for you 당신을 위한 is a gift 선물이에요 되겠습니다. 그다음 프랑스를 보시면은 그것은 p o r v o u 즉 당신을 위한 et 즉 선물이에요 되겠습니다. 다음, 축하 선물이에요. 자, 위에와 문장은 같습니다. 자, 주어가 한 곳에서 또 주어가 생략이 되었죠. 이에요 동사 v, 축하 선물, 주격 보에서 c 이 형식입니다. 그래서 축하 선물이에요 되겠습니다. 영어를 보시면은 this is a present for you. 자, this가 주 s가 되고 is가 동사 v, a 어, p r e s e n t 이하가 주격 보에서 c 이 형식이죠. 그래서 this 이것은 for you, 당신을 위한 is a present. 축하 선물이에요 되겠습니다. 프랑스로 보시면은 s t t e gado, f u f l i c i t é 마찬가지로 s 가주 s 가 되고 에 동사 v, n 가도 이하가 주격보 s c 되겠습니다. c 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felicité 가 v 원, 무가 o 원 되겠습니다. 그래서 s 그것은 fuz f e l i c i t 즉 당신을 축하하는 n 도 선물 즉축하 선물이에요 되겠습니다. 다음 문장 보시면은 필요했던 물건이에요. 자, 마찬가지로 주어가 생략이 되어 있고 이에요 동사 v 필요했던 물건 주격보호 sc 이 형식이죠. 그래서 필요했던 물건이에요 되겠습니다. 영어를 보시면은 it's just what I needed 자, it's j s 가 되고 it's 동사 v 그다음 what I needed가 주격보호 sc 절이죠. 다시 i가 s1 needed가 v1 wasi o1 즉삼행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it, 그것은 just 바로 I 제가 needed 필요했던 what 물건이에요 되겠습니다. 그다음 프라우스 보시면은 셋 동사 be was 왕 s가 주에스가 되고 에 동사 v 셋 동사 be was 왕 이하가 주격보에서 C 절이죠. 그리고 다시 s가 주에스가 되고 be was 왕 동사 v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s 그것은 저, 제가 아베 부주왕 필요했던 서동, 즉 물건이에요. 되겠습니다. 다음 대화, 선물 고마워요. 어휘 그대로 설명을 드리면 thank you for the gift, 즉 the gift, 선물, for the gift, 선물, thank you, 즉 고마워요. 되겠습니다. 프랑스 보시면 메르시 드 보트 카도. 제가 생 d e 죠 보트 카도, 즉 당신의 선물. 메르시, 고마워요 되겠습니다. 그다음 약속하지만 받아 주세요. 자, 받아 주세요. 받아 주세요. 뭐 동사 부위로 보고 또 목적어가 생략되었다고 보면 삼인식이 되겠습니다. 자, 약속하지만 받아 주세요. 되겠습니다. 영어로 보시면은 he has y o u little something for you. 자, 여기 보시면 은어 s a little something 이 주어 s 가 되고 i s 가 동사 v가 되겠습 for you. 형식으로즉 for you. 즉 당신을 위한 A little something 즉 h e r e s 여기 있습 h 다즉 의미는 그렇습니다만 h e s A little something for you. 즉 당신을 위한 약 s 한 것이 여기 있습니다. 즉약하지만 받아주세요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다음 프랑스로 보시면은 스네파그흥 쇼즈 메베의 악셉트 마찬가지로 스가 주에스가 되고 네바 동사 v 그흥 쇼즈가 주키포에서 c 그리고 베의 악셉트가 동사 v v가 되고 그다음에 르가 o 즉 삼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스 그것은 네바 그흥 쇼즈 뭐 대단한 것이 아니, 아닙니다. 즉 약소하지만 메 그러나 They'll a 베일 락셉 t 즉 그것을 받아 주세요 되겠습니다. 다음 좋은 선물 감사합니다. 자 마찬가지로 의휘를 설명드리면은 Thank you, what a wonderful gift. 즉 what a wonderful gift 감탄문이죠. 주어 동사가 생략되어있습니다 What a wonderful gift 좋은 선물 Thank you 감사합니다 되겠습니다. 다음 프랑스를 보시면 merci 부스 못 가도 자 여기서 마찬가지로 부어스 못 가도 즉 좋은 선물 merci 감사합니다, 되겠습니다. 그럼 방금 들으신 문장들과 의유를 염두에 두시고 이번에 다시 오는 분의 발음을 들으실 때 크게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먼저 영어부터 듣겠습니다. 크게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문장 작은 송이예요. It's just a small token of my appreciation. 조카 선물을 가져왔어요. I brought a gift for you. 이거 제게 필요했던 거예요. It's just what I needed. 멋진 선물 고마워요. Thank you for the wonderful gift. 고맙지만 받을 수 없어요. Thank you, but I cannot accept this. 어쩔 끝없지만 받아주세요. It's small, but please accept this gift. 당신에게 드리는 선물이에요. It's a present for you. i'm happy that you like it. 갖고, 갖고 it's just what i wanted. 선물이에요. this is a gift for you. this is a present for you. it's just what i needed. Thank you for the gift. 약속하지만 받아주세요. Here's a little something for you. 좋은 선물 감사합니다. Thank you. What a wonderful gift. 네, 이번에는 프랑스어를 듣겠습니다. 작은 성의예요. Je l'ai fait dans une bonne intention. 특가 선물을 가져왔어요. J'ai apporté un cadeau pour vous féliciter. J'en avais besoin. Merci pour ce super cadeau. Je vous remercie beaucoup, mais je ne peux pas l'accepter. Ce n'est pas grand-chose, mais veuillez accepter ce cadeau. C'est un cadeau pour vous. Je suis heureux que cela vous plaise. C'est ce que je voulais. C'est un cadeau pour vous. C'est un cadeau pour vous féliciter. C'est ce dont j'avais besoin. 대화, Merci de votre cadeau. 약속하지만 받아주세요. Ce n'est pas grand chose, mais veuillez l'accepter. 좋은 선물 감사합니다. Merci 네, pour ce beau cadeau. 네잘 들으셨습니까? 사실 저는 프랑스를 전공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단지 제가 외국어가 좋아서 제가 공부한 내용들을 많이 부족하지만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지식을 공유하기 위해서 이렇게 동영상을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제가 프랑스 정공자가 아니기 때문에 설명을 하는 가운데 실수한 부분이나 또는 보충할 부분들이 있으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 두시면 즐겁게 여러분들과 함께 지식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러분 훌륭했습니다. 아주 잘해 주셨습니다. It's fantastic. I love it. C'est magnifique. Bla bienfait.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Please subscribe and like. Thank you.